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장들이의 짱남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단톡방 언니! 언니! 3화 짱남과 같은 반일 텐 잠들이. 하지만 짱남 좋아할수록 고민이 깊어져 가는데. <coughs> 저번 회에 여기 고민 다 말했었잖아. 이응이응. 완전 비밀. 그러니까 여기 진짜 비밀방 같아. 나도. 학원 수업에 가서 쌤은 폰을 내라고 하셔서 나도 뺏김. 그때마다 이 방에 얘기 끊겨서 영상 찍고서 영상. <coughs> 공부하는 동안에도 <coughs> 이 방 생각남. <coughs> 키키키. 폰 받았을 때 아무도 카톡 없으면 서운하고 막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. 키키키. 술까지도 아, 그 <laughs> 헷. 근데 솔직히 폰 못 만든다 해도 그 성적이랑 상관 있음? 이응 이응 상관 있음. 아, 키키키. 단호한 애기. <coughs> 각별히 너만 상관없는 거. 키키키. 공부 노하우 있어서 맞음. 나 같은 애들은 억지로 뺏어야 됨. 야, 잠깐. 오늘 왜 잠들이 안 보임? 어떡하지? 잠들아. 박상, 뜨든, 뜨든. 박상나. <clears throat> 뜰로그 할까요? 박상나 할까요? 잠들이 할까요? 뜰로그. 이응이응 보고 있어. <laughs> 봤어? 노노 아님. <clears throat> 피곤한가 보. 노노. 짱남한테. 오늘은 뭔가 얘기하기 싫은가 보당. <clears throat> 배트 포격! <clears throat> 뉴뉴. 왜 무슨 일 있어? 슈. 말해라 짝. 말해라 짝. 말해라 짝. 우리끼리는 어때? 비밀 지킬게. 사실은 <clears throat> 내가 1화에서 짱남이 가다 못했다고 말했었잖아. <clears throat> 꺄 설마. <clears throat> 북구북구. 초 기다려. 이응 이응. 유에 유에. 초 울지마. 키키키. 아, 유부초밥 먹었더니 또 먹고 싶네. 하지만 있어서. 초 울지마. 키키키. 잠시 얘기해서 같이 들어주자. <coughs> 알고 보니 짱남이 나랑 같은 반장이라서 전출도 매일 <clears throat> 마치더라고. 나 이른 이른 새벽에 천천히 아침을 먹고 <clears throat> 꿀이네. 운명인 듯.
잠깐만. 중간에 미안한데 사람들이 짱남 어떤 애야? 대체 어떤 스타일인지 알아? 감정 입히기 쉬울 듯. 액계 만질게요. 소리 들리시나요? 이거 이 액계 만지면서 얘기해서 <clears throat> 감정 입히기 쉬울 듯! <clears throat> 그냥 초니가 공부해서 것 같은데. 나도 느낌. 들켰네, 우시어. 헐. 사실 나도 궁금. 헐, 잠만. 막상 물으니까 나 떨려서 말 못하겠다. 안돼, 왜 얘기해줘요. 팩트 포격. 대박. 남자 나 어떤 스타일 추측보다 성격 전반에 그냥 남자답고 운동 남자답고 운동 잘하는 훈남? 노코. 남자 네가 좋아하는 거 <coughs> 걔도 알고 있음? 넌 아직 모름. 절대 말 못함. 어후. 내가 다 심장 터져. 걔 어디가 좋음? 걔 생긴 게 약간 댕댕이 <clears throat> 닮아서 <clears throat> 수당수당해주고 싶고. 헐, 나? 확 깐다. 깬다. 점점. 눈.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두근 뜨든 아직 어색한 사이인데 <laughs> 아직 사이인데 사소한 거 칭찬을 엄청 많이 해줌. 오, 그렇군. 뉴뉴뉴뉴. 음? 완전 부럽. 대놓고 수익 까이네. 칭찬 자주 했다. 여러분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